이 차 다항식이네. F가 F 이 차 다항식인데 궁금한 건 지 원이에요. 가조건을 봤더니 이거를 에프엑스로 나눴더니 몫은 모르니까 큐 원 엑스 그리고 나머지가 지엑스래. 그죠? 그리고 나조건에서는 뭘 했어요? 똑같은 이 친구가 뭐요? 지엑스로 나누면 몫은 큐 투 쓸게요. 나머지가 에프엑스 빼기 엑스제곱 빼기 삼 엑스죠. 그럼 이 차로 나눴기 때문에 얘가 이 차란 말이야. 그럼 얘는 몇 차인 거죠? 일 차 이하잖아. 근데 얘가 지금 일 차 이하인데, 그죠? 그럼 얘는 당연히 뭐, 뭐일 수밖에 없는 거죠? 상수일 수밖에 없는 거죠. 그죠? 그러니까 구해진 거지. 뭐가 구해진 거야? 아, 에프엑스는 이 차인데 상수가 돼야 되니까 요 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뒤에는 모르니까 내가 그냥 케이라고 놓을게. 이렇게. 요렇게 놓을 수 있다는 거죠. 가조건, 나조건을 보고. 그래서 쌤은요, 어떻게 했냐면 그냥 직접 나눗셈을 했어요. 에프엑스가 요거니까 요걸로 나눈 거니까 음, 아까 이거를 직접 나눗셈을 한 거죠. 뭘로요? 요걸로요. 에프엑스로 나눈 게 요거니까. 그죠? 이렇게 해봤어요. 지금 가조건 때문에 하는 거죠. 가를 보고. 여기 지금 x는 뭐야? x세제곱 삼 엑스제곱 케이엑스고 빼주니까 x제곱 육 마이너스 케이엑스 플러스 삼이고 여기 플러스 일 쓰면 x제곱 삼 엑스 플러스 k니까 빼주면 삼 마이너스 k x 삼 마이너스 k 이렇게 되네. 그러니까 얘가 나머지니까 얘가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? 아, 얘가 바로 지엑스. 그죠? 요 지엑스로 놓을 수 있겠죠? 지엑스가 요거다 이렇게 놓은 거지. 참고로 삼 마이너스 케이로 묶으니까 x 플러스 일 뭐 이렇게 고칠 수 있고요. 고쳐지네, 이게 예쁘게. 그럼 이거를 다시 또 나식에다가 넣어보면, 나식에 넣어보면 어떻게 됩니까?
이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지엑스가 얘라며. 음. 이 녀석의 큐 투 얘는요, 이걸 넣어주면 k 이렇게 되죠. 그럼 뭐 하고 싶어요? x에 마일 대입하고 싶지 않아요? 여기 항등식이니까 마일 넣으면은 마일 사 마육 더하기 삼은 여기는 사라지고 k죠. 몇입니까? K는 영 나오네? 오호. 그러므로 지엑스는 요거잖아. 요거. 이 지엑스는 뭐 나와요? K가 영이니까 세 배의 x 플러스 일 나오고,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지일이니까 여기다 일 넣으면 되니까 일, 삼, 이, 육, 사 번.